과거 문재인 대통령도 군산을 아픈 손가락이라 지적했고 지엠의 부재를 뼈저리게 느끼고 있다며 군산의 재도약을 위해 노력했지만 대통령의 노력에도 군산은 살아나지 못했습니다. 한때 제조업의 심장이었던 도시 전북 군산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완공된 후 누비라, 크루즈, 토스카 등의 준중형급 자동차와 디젤 엔진을 주로 생산했습니다. 대우에서 지엠대우로 그 다음 한국 지엠 주식회사. 굴곡진 역사 속에서 경제 효자 노릇을 톡톡히 했습니다. 덕분에 군산은 성장했고 수많은 일자리와 낙수 효과를 제공했습니다. 군산 공장에는 이천여 명 정도의 근로자가 근무했죠. 이천 명이면 그 가족들과 주변 자영업 지역 경제까지 고려했을 때 좋기 십만 명 이상은 공장과 함께 먹고 살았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하청업체와 납품업체까지 그 경제 효과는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군산공장은 차체, 프레스, 도장, 조립, 디젤 엔진을 체계적으로 생산하는 일곱 개 단위 공장을 갖췄습니다. 지엠 공장에서 생산된 차량들은 품질 시험을 거친 뒤 오만 톤급 선박이 접안하는 자동차 전용 부두를 통해 세계로 뻗어나갔습니다. 전북 수출의 삼십 퍼센트, 군산 수출의 오십 퍼센트가량을 도맡는 경제효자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군산은 이천 년대 후반부터 현대중공업과 함께 군산의 전성기를 이끌었는데요. 한 해 생산액 십이조 원, 전북 수출액의 사십삼 퍼센트까지 점유하며 군산의 일자리 창출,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그러나 군산공장은 이천십일 년 이십육만 대를 정점으로 생산량이 점차 감소했습니다. 특히 이천십삼 년 쉐보레의 유럽 철수로 수출 물량이 급감했습니다. 유럽에서 쉐보레 브랜드가 성공하지 못했고 러시아 시장 철수 및 신흥국의 경기 침체 등 겹악재를 뒤집어쓰게 되면서 지엠의 군산공장은 직격탄을 맞게 되었습니다. 지엠은 결국 한국 사업의 축소 및 구조조정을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측의 결정에 지엠 노조는 바로 들고 일어났습니다. 사측의 경영난에도 불구 한국 지엠 노조는 직원 정년을 만 육십오 세로 연장하는 방안을 요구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로기준법상 정년은 만 육십 세인데 국민연금 수급 연령인 육십오 세까지 연장해달란 것이죠. 노조의 왕초격인 현대차 노조도 사측에 요구했다가 폐기됐던 제안입니다. 또한 경영진이 회사의 합병과 양도, 이전하는 등의 주주 결정 사항에도 노조와 합의하라고 제동을 걸었습니다. 주주의 고유 권한까지 넘보겠다는 것이었죠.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한국 지엠 노조는 성과급을 포기하는 대신 노동자 일 인당 삼천만 원에 해당하는 주식을 모든 직원에게 분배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어차피 외국 회사이기 때문에 주식을 받아도 현금화할 수는 없었으나 노조는 경영에 참여하기 위해 주식을 달라고 했던 것이죠. 사측은 기본급 동결, 성과급 반납과 함께 삼천억 원 규모의 복지 혜택 중 천이백억가량을 축소해달라고 노조에 부탁했습니다. 그러나 노조는 모두 거부했습니다. 지엠 노조가 제시했던 요구안은 이러합니다.
기본급 오 점 육사 퍼센트 정액 인상. 통상 임금 이백오십 퍼센트 규모의 성과급 평균 천만 원. 사기 진작 격려금 육백오십만 원. 인천 부평공장 발전계획, 부평 엔진공장 사업계획, 창원공장 엔진 생산에 대한 확약. 사측은 누적 적자가 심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고 거부했습니다. 칠 차례에 걸쳐 교섭을 벌였지만 결국 입장차를 줄이지 못했습니다. 결국 노조는 전면 파업했고 공장은 돌아가지 못했으며 끝없이 투쟁했던 결과 지엠 군산공장은 결국 폐쇄 결정을 내렸습니다. 생산 효율성이 없으면 문을 닫아야 하는데 기업이 제일 무서워하는 노사 갈등이 기름을 부은 격이었죠. 지엠은 철수했고 군산은 황폐화되었습니다. 이천 명이 순식간에 실직했으며 군산을 떠나버렸습니다. 현재 명신산업이 공장을 인수받아 전기차 사업으로 과거의 영광을 되찾으려 하고 있지만 지엠의 신화를 다시 쓰기엔 너무도 역부족입니다. 과거 문재인 대통령도 군산을 아픈 손가락이라 지적했고 지엠의 부재를 뼈저리게 느끼고 있다며 군산의 재도약을 위해 노력했지만 대통령의 노력에도 군산은 살아나지 못했습니다. 군산은 중국의 전기차 사업에 많이 기댔지만 중국 전기차 사업이 무너지게 되면서 군산도 물귀신처럼 당했습니다. 기업의 구조조정 결정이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도 권리를 찾고 생떼를 쓰면 기업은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파업해봤자 일자리를 잃고 지역경제만 타격받습니다. 비단 지엠 노조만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의 노조는 기업이 힘들 때 권리를 요구합니다. 특히나 요즘 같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치에 한국의 기업들은 바람 잘 날이 없음에도 파업을 일삼고 있죠. 현대차, 현대제철, 금호타이어, 르노삼성 등 군산 사태를 보고 배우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기업이 있어야 도시가 살 수 있습니다. 돈을 찍어낸다고 돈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떠나고 나서 후회하면 늦습니다. 기업이 있을 때 열심히 다니고 직장을 유지하십시오.